일로와, 임마. 쪼꼬미. 기다려. 알았어. 기다려. 기다려. 아. 쪼꼬미 앉아야지. 앉아야지. 응, 기다려. 옳지. 이쪽, 이렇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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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렇게. 자, 기다려. 기다려. 둘 다 기다려. 아. 아니, 아니, 아직. 잠깐만. 잠깐만. 성질도 급하다. 일로와. 쪼꼬미 왜 맨날 울라고 했어. 츄르 먹을 때마다. 응? 쪼꼬미 그렇게 맛있어? 응? 쪼꼬미, 쪼꼬미 그렇게 맛있어? 왜 이렇게 울라고 했어? 응? 아이고, 아이고. 음. 눈가가 그랑그랑하네, 쪼꼬미. 응? 이 자식아, 일일 일츄르씩 먹으면서 일일 일깡통, 일일 일츄르. 이놈 새끼들. 응? 맛있게 먹었짱? 맛있게 먹었짱? 응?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음, 기다려, 쪼꼬미. 진짜 다 먹었네. 다 먹었당. 맛있다, 그렇게. 끝. 끝. 빠이빠이.